빌립보서에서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립보서 제1장, 빌립보서 제1장 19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이 아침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 26절 한 절씩 오늘 이 아침도 우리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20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20절을 보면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온전히 담대하여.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온전히 담대하라. 온전히 담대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나는 이것에 온전히 담대하다, 담대하다, 담대하다. 우리도 담대한 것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그 무엇인가 담대한 것이 있습니다. 열심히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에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알아요. 사도 바울은 자기는 이것에 온전히 담대하다는 거예요. 담대하다.
담대해야 되는데 온전히 담대하다라는 것은 거기에 모든 것을 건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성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담대하라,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이사야서에서도 보면은 담대하라, 담대하라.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서 1장에 보면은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또 사도 바울이 이 자기 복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복음의 그 사역을 물려줄 때, 복음의 횃불을 물려줄 때도 디모데에게도 담대하라, 담대하라. 내 어린 나이 연약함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담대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 가운데 존경받는 인물, 영웅들이 많은데 그 중에 이순신 장군, 우리 국민들 모두가 다 이순신 장군, 뭐 호불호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중에서도 이순신 장군은 뭐 대부분 우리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라 그러면 이순신 장군 좋아하지 않는 분이 없을 정도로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잖아요. 근데 이순신 장군을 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것은 그런 임진왜란 때, 그런 위기 때 온전히 담대해서 나라를 구한 그런 영웅 아닙니까? 그분은 민족을 구하는 일에 온전히 담대한 거예요. 민족을 구하는 일에 온전히 담대한 거예요. 이순신 장군 그 어록을 보면은 온전히 담대한 그분의 어떤 마음, 각오, 자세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록, 그분의 어록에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그 다 깨어지고 파손한 거의 쓸모없게 보이는 12척의 배. 예, 일본은 그 큰 군함 배들이 뭐 수백 척이 되는데 12척의 배가 있는 그것을 보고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예. 이런 사람은 뭔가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여러분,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 뭘 못하겠습니까? 할 수가 있지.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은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그 다음 그분이 하신 말씀 가운데 또 하나가, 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두려움, 모든 신하들이 군사들이 연전연패에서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자기 아들에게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모든 군사들이 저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어떻게 전쟁이 되겠나? 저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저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의욕을 가진, 용기를 가진 사람들로만 바꿀 수 있다면 우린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사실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바꾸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거의 불가능하게 보인 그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거예요. 네. 이순신 장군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온전히 담대한 사람, 온전히 담대한 사람. 그러나 우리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온전히 담대한 것 필요하지요. 그 나라 국민들 한 사람으로서 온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온전히 담대한 것 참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보다 더 온전히 담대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담대해야 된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온전히 담대하게 해달라, 온전히 담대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여기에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담대한 것 이상으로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인생을 걸고 우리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이런 자가 되어야 된다. 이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사도 바울이 온전히 담대할 대상이 뭐라 그랬습니까? 20절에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는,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여기에 온전히 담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내 성품, 내 말, 내 얼굴 표정, 내 삶, 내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그리스도가 높여지는 것, 여기에 온전히 담대해야 돼요. 그렇다면 그 인생 정말 아름답지 않겠어요? 예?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그리스도가 높여지게 되는 여기에 온전히 담대해야 된다는, 거기에 생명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반드시 그 인생 복을 받을 거예요. 예.
그 인생 정말 아름다운 흔적이 남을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담대해야 하는 것은 나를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높여지는 것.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주기도 가운데 첫 번째 기도가 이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을 통해서, 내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인생 산다면 그 인생 참 아름답지 않겠어요? 그 인생 복되지 않겠어요? 오늘 사도 바울, 내가 온전히 담대한 첫 번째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높여지게 해주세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것이 사도 바울이 온전히 담대하고자 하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죽음 앞에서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21절 이에 보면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사도 바울은 죽는 것도 난 두렵지 않다. 난 죽는 것이 오히려 살아있는 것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주님께 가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지금 살아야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두어서 내가 사는 것이지, 솔직히 나는 지금 하나님께 가는 것이 더 좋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온전히 담대해야 돼. 죽음 앞에서. 우리 교우들, 제가 요즘 장례를 많이 치르고 있는데 보면은 제가 죽음 앞에 있는 그 권사님들, 더 그분들 앞에 제가 끌어안고 하늘나라에서 우리 만나자, 하늘나라에서 만나자. 그런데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영원한 영원한 곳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우리는 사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죽음 앞에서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이게 믿음이에요. 나는 이 세상에서 육신의 눈을 감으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는 눈을 뜬다.
초대교회 네로 황제의 그 무서운 핍박 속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엄마가 믿음으로 사자굴 속에 걸어 들어가는 그 엄마, 어린아이가 막 불안하고 두려워서 막 우니까 엄마가 아이를 보고 걱정하지 마. 여기에서 눈을 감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눈을 뜨고 다시 만나는 거야. 거기서 우리가 만나는 거야. 그러면서 그 아이를 손을 붙잡고 사자굴 속에 걸어 들어갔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죽음 앞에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죽음 앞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려두시는 것, 사명이 있으니까, 할 일이 있으니까 살려두시지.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이지. 사도 바울은 나는 복음 전하는 이것 때문에 사는 것이지. 나는 솔직히 나는 지금 우리 주님께 가는 것이 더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죽음 앞에 온전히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에 온전히 담대해야 된다. 여기 21절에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복음 전하는 이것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복음 전하는 일, 이것 때문에 자기가 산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일, 우리가 예수 복음 전하는 일, 예수 전하는 일, 여기에 온전히 담대해, 여기에 생명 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날걸요. 예, 놀라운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 걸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걸요. 예? 제가 제자훈련할 때 간혹가다 웃으면서 그런 일을 합니다. 우리 제자훈련생들 가운데 여기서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 걸면 인생 달라집니다. 만약 1년에 100명만 전도하면 아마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을걸요. 전국의 교회마다 끌려다니면서 전도한 그거 간증 좀 해달라고. 그거 간증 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 한국 교회, 한국인들 교회에서 아마 초대할걸요. 복음 전하는 일에 담대하면, 성령에 붙잡혀서 복음 전하는 일에 담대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을 거예요. 네.
저도 내년이면 은퇴입니다만은 제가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 조금 아쉽고 후회스러운데, 제가 더 성령 충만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더 열정을 가졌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지금보다 또 다르게 저를 사용하셨을 거예요. 예. 온전히 담대해야 된다. 온전히 담대해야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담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뭐 세상 사람들이 찾아다니는 거기에 온전히 담대. 그러지 마세요. 그거는 나중에 정말 철저하게 후회하는 거예요. 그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런 일에 온전히 담대, 그런 사람 되지 마세요. 네. 별의별 일에, 내가 보니까 별의별 일에 온전히 담대한 사람들이 들어있어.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오늘 사도 바울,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온전히 담대해야 할 세 가지를 말합니다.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온전히 담대하라. 그 죽음 앞에서 온전히 담대하라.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살려둔 목적이 복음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살려두셨는데 복음 전하는 일에 온전히 담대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전히 담대할 수 있는 원동력, 힘이 뭔지 아세요? 맨 앞절에 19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너희의 간구와 기도와 성령의 도움입니다. 기도와 성령의 도움. 기도하는 자, 그리고 성령에 붙잡혀 있는 자는 이 일에 온전히 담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오늘 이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온전히 담대할 수, 특별히 이 세 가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고, 그리고 죽음 앞에서 온전히 담대하고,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살려준 것인데 복음 전하는데 온전히 담대한 자로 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